안녕, 룰루야. 오늘은 신나게 몸을 흔드는 명상을 해볼 거야. 어? 명상은 가만히 앉아서 하는 거 아니야? 응, 아니야. 가만히 앉아서 하는 명상도 있지만 몸을 움직이는 명상도 있어. 신나게 몸을 흔드는 명상도 있어. 오늘은 신나게 몸을 흔들면서 노는 명상을 할 거야. 궁금하지? 지금부터 같이 해보자. 내가 먼저 너에게 마법의 풀을 줄 거야. 이 마법의 풀은 정말 신기해서 눈에 안 보인다? 상상 속에서만 볼 수 있어. 지금 내가 말을 하면서 너한테 마법의 풀을 줬는데 보이니? 너는 분명 보일 거야. 그 마법의 풀을 양쪽 발바닥에 바르는 거야. 오른발, 왼발. 신발을 신고 있으면은 그냥 신발바닥 위에다가 발라도 돼. 오른발, 왼발 다 발랐어? 그러면 이제 너의 발바닥을 바닥에 딱 붙이는 거야. 이 명상놀이가 끝날 때까지 너의 발바닥은 마법의 힘으로 절대로 바닥에서 안 떨어질 거야. 지금 앉아있니? 그러면은 앉아있는 상태에서, 서 있으면은 서 있는 상태에서, 발바닥은 땅에 딱 달라붙어 있는 상태에서 무릎을 요리조리 움직여 보는 거야. 내 무릎이 이 상태에서 어디까지 움직여지나 요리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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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움직여지니? 그러면 이번에는 내가 책상을 드럼처럼 칠 거거든? 그러면은 이 소리에 맞춰서 몸을 흔들어 보는 거야. 드럼 소리가 커지면 몸을 점점 더 크게 흔드는 거야. 근데 기억하지? 발바닥은 바닥에서 절대로 안 떨어져. 자, 이번에는 드럼 소리가 작아질 거야. 그러면 몸동작도 커진 상태에서 점점 점점 작아지는 거야. 이번에는 드럼 소리를 점점점 빠르게 할 거야. 그러면은 몸을 어떻게 움직여야 될까? 너의 느낌대로 몸을 한번 움직여봐.
와, 어때? 이번에는 또 반대로 점점점 느려질 거야. 그러면 내 몸은 어떻게 해야 될까? 시작한다. 잘했어. 이번에는 드럼 소리를 놓치지 않고 끝까지 따라가 보는 거야. 소리가 완전히 들리지 않을 때까지. 소리가 들리지 않으면 몸동작도 멈추는 거야. 시작할게. 자, 몸동작을 멈췄니? 우리 같이 몸을 흔들면서 내 몸에 집중을 해보는 시간을 가졌어. 어땠니? 이제는 우리 몸을 편안하게 힘을 빼고 저번 시간에 배운 것처럼 천천히 숨을 쉬면서 어디에서 숨이 느껴지는지 찾아보자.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는 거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